재생공법이라고 써요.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영어로도 또 repavement 이래가지고 여기다가 가로속에다가 재생공법. 그 다음에 이거는 repave와 remix가 있습니다. Repave가 있고요. 종류가 리믹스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일 교시에 놨다가 사 교시에 놨다가 삼 교시에 놨다가 왔다 갔다 하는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좀 암기해 놓으세요. 그래서 이건 <clears throat> 아스콘 포장의 보수 방법인데요. 이거는 무슨 포장의 보수 방법입니까? 콘크리트 포장의 보수 방법이에요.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요 Surface Recycling은 <clears throat> 현장 가열, 네, 또 말을 바꾸면 쉬운 말로 현장에서 가열을 해가지고요. 이걸 긁어. 그래가지고 재혼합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다짐하는 거예요. 다짐하는 재생포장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얘기예요. 재생포장이다. 이거의 시공법 개요는, 예? 현장 표층, 그러니까 현장에서 표층을 가열해요. 그래서 득득 긁어. 그러니까 이걸 rake 한다고 합니다. 각질을 긁듯이 득 긁는 걸 rake, 긁어. 그래가지고 다시 혼합해. 그래가지고 다져. 그리고 끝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재료를 재활용하는 겁니다. 기존 어, 재료를 그대로 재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recycling이다. 어, re라는 말은요, 다시라는 얘기고, 재, 재탕. 사이클이란 말은 순환해서 다시 쓴다는 얘기예요. 예, 다시 쓴다. 그죠? 재생골재, 뭐 이런 거예요. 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요, 만약에 문제를 내님이 이렇게 놨으면 repavement의 개요. 이렇게 놨으면 surface recycling의 개요. 만약에 노상표층 재생법이다. 노상표층. 표층 재생공법이에요. 그러면 여기다 대제목을 써주고 개요라고 써주고, 이걸 간단하게 표층을 긁어 일으켜. 그 다음에 혼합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지는 거야. 그죠? 혼합해서 다져. 네, 하는 재생공법이에요.
그러면 긁은데 그냥 긁냐? 아닌 거예요. 표층을 가열해야 돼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요에다 쓸 때라도 이렇게 표현하는 게 보는 놈이 눈에 잘 들어요. 그죠? 예. 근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요. Repave 공법의 시공 순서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repave와 remix가 돼 있죠. <clears throat> 근데 거기 보면 기존 아스팔트 표층을 가열해서 긁어 익힌다. 재생용 첨가제를 뿌린다. 재생용 첨가제를 뿌린다. 신재 아스팔트 혼합물을 들어붙는다. <clears throat> 근데 리믹스는 뭐라고 했냐면요. <clears throat> 긁어 일으키고 신재 아스팔트 혼합물과 혼합 후, 그죠? 구 아스팔트 혼합물을 신재 아스팔트 혼합물과 혼합 후 포쇄라도 다진다, 마무리한다는데 이 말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repave 공법과 비슷하지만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게 말이 아리꾸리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예? 근데 이걸 갖다 바퀴를 갖다가 그려놓고 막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는데, repave 공법은 신재 아스팔트 혼합물을 들어붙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요, 요거. <clears throat> 세 번째 리믹스는 뭐예요? <clears throat> 구수 아스팔트 혼합물을 신재 아스팔트 혼합물과 혼합 후 포설하고 다집한다. 어떤 게 신재를 넣어야 하네? 다 넣었습니까? 예? 이게 두 개 다 넣었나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선 특징을 바로 외우시라고. Repave와 remix의 특징이에요. Surface recycling의 특징입니다. 첫째, 어, 기존 아스팔트를 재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공사비가 싸다. 그렇죠? 거기 보면 특징이었나요? 네. 그 다음에 교통방해가 적다. 소음과 적다. 주로 제어되니까 진동이 적다. <clears throat> 다섯 번째 뭐라고 하냐면 야간 작업, 그렇죠? 야간 작업이 용이하다. 그러니까 교통 개방을 빨리 해요. 교통 방해가 적어요. 그러니까 교통 개방을 빨리 할 수 있다. 얘들 꼭 특징 쓰라거든요. 네, 교통 개방을 어, 조속히 할 수 있다. 조속히 할 수 있다. 그럼 대말 일곱 줄 되잖아요. 그치? 일곱 줄이면 몇 페이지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시험장 쓰는 종이는 일곱 줄이면요, 삼분의 일 페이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repave 시공 순서예요. 네 번째, remix의 시공 순서예요. 처음에 어떻게 해요? 가열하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떻게 해요? 그리고 이렇게 해요.
여기다 대고 heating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걸 rake 한다 그래요. 그 다음에 혼합하는 거예요. Remix, repave, 그죠? 혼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포설해요. 그리고 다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짐이에요. 그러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표층을 가열해요. 그 다음에 긁어 일으켜요. 그 다음에 혼합해요. 그 다음에 포설해요. 순서는 똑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신재를 넣느냐 안 넣느냐 여기에 명쾌하게 차이가 있는데 어떤 게 넣더라? 나 이게 딱 헷갈리네. 내가 볼 때마다. <laughs> Repave가 신재를 넣습니까? 안 넣는 거예요?
다, 다 넣는데 repave는 신재 포장을 한, 한쪽 포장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어떤 게?
Repave가
아, repave가요?
repave가 위에다가 신재로
신재로 표층에다가,
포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은 맨 위에를 신재로 표층을 시공하고 요 밑에는 긁어 일으킨 걸로 하고, 예, 어, 선생님 확실하게 하시네. 해보셨습니까? 예. 여기는 구아스팔트로 그냥 하는 거예요?
밑에 층
아, 구아스팔트로 다 그냥 긁어 일으켜 가지고,
아스팔트하고 저 그 재생 골재하고 섞어가지고 하고,
음, 구아스팔트 긁어 일으켜 가지고 하고 이후에다 살짝 신재 표층을 완벽하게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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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삼 센티미터 정도.
예. 음? 아, 이거 삼 센티미터 정도? 어, 삼 센티미터 정도. 아, repave는 구아스팔트 긁어 일으켜 가지고 그냥 혼합해서 다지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삼 센티미터 정도로 다 살짝 깔아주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그건 전부 신재 혼합물 넣어가지고 전부 믹싱 해가지고
에, 이건 표층을 어떻게 했냐면, 이 표층 재생하는데, 에, 구 아스팔트 여기에다가 플러스 신재를 혼합해.
신재.
음, 신재 혼합해서, 어, 다지는 거야. 그죠? 완전히 틀리네. 예, 리믹스. 아, 그 맞네. 말이. Repave. 여기서 repave라는 거는, 하, 그래, repave. 그죠? 이건 다시 믹스만 했다는 얘기니까, 보세요. Remix란 말은, 이게 아스팔트 표층이 있잖아요, 원래. 있으면은, 우리가 보통 오존 하잖아요, 그죠? 예? 오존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게 소성 변형이 너무 많아. Leveling, polishing, scaling, pothole, leveling, 소성, rutting, 소성 변형, scaling, pothole, 그 다음에 aging 이런 걸 또 대가리에다 써주는 거예요. 옆에다, 옆구리에다가 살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포장해 가지고 우리가 보수하는 방법 이거든요. 이런 걸 옆구리에다 슬쩍 박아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어, 가열을 해가지고 팍 긁어 일으키면은, 그죠? 아골 석첨이 전부 다 드러날 거 아니야? 예. 그래가지고 긁어 일으켰다가 다시 피고 다지는데, repave는, 그죠? 예. 구아스팔트 긁어 일으켜가지고 다시 한번 다지고 맨 위에 한 삼 센티미터 정도는 완전히 신재료로 갖다가 갖다 까는 거. 근데 이거는 구아스팔트 그냥, 그죠? 예. 긁어 일으켜가지고 거기다 신재 살짝 섞어가지고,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신재 아스팔트를 살짝 섞어서 다지는 거. 이거와 이거하고 완전히 틀리죠? 예, 요거는 그냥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는 신재로다가 위에다가 삼 센티미터 별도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건 repave. 예, 위에다 repave. 안 헷갈리죠? 예. 그 다음에 특징은 얘기했나요? 예, repave의 특징 얘기했잖아요. 예. Repavement의 특징이 뭐냐? 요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일곱 줄. 그죠? 그러면은 뭐 이 정도 쓰면 되겠네요, 이제. 예, 더 이상 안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반 저거에 비해서 상당히 이게 하다. 근데 여기서 이거 쓰실 때 말이죠. 이 시공 단면을 하나 그려야 되겠죠. 여기 지금 내가 이렇게 표현했지만 이거 할 때 이 그림 한번 그리고 이거 할 때 내가 여기다 표현을 이렇게 했지만 요거 시작하기 전에 이런 그림이 두 번 나와야 되죠. 네? 예. Repave 얘기할 때 이 그림이 한번 나오고 리믹스 얘기할 때 이 그림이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그려줄까요? Repave 시공 단면도 어떻게 그래요? 그럼 여기는 몇 절 하나요? 여기는 신재로 포장하고 여기는 구 아스팔트로 다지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보조 기층이 들어가고 여기는 보조 기층이 들어가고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노상이 들어가고.
이런 그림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십오 전에서 이십 전. 이것도 십오 전에서 이십 전. 입상기층. 그죠? 요거 몇 전으로 하나요?
한 오전 정도.
여기도 네, 오 전 정도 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요 자리가 repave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근데 리믹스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리믹스는 끝나는 거 아니야. 구재 플러스 신재 혼합한 표층이에요. 이것도 몇 전인가요, 여러분? 오 전?
오전에서 팔 전.
아, 이거 팔 전이?
오전에서 팔 전 정도.
아, 오 전에서 팔 전 정도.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여기가 <clears throat> 기층이 들어가고, 이것도 보조기층이 들어가고, 여기도 노상이 들어가고, 그죠? 그래서 이 그림이 최소한도 영 점 삼 페이지 이상, 다섯 줄 정도로 확 해서 쌍바퀴 이렇게 딱 그려지면은 이게 확실한, 그죠? 네, 이게 돼요. 그죠? Repave 시공 단면으로 리믹스 시공 단면으로 딱 쓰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가 볼 때 여기 아주, 그죠? 확실하네. 예, 신재로 포설하느냐 안 하느냐, 그죠? 이 차이죠. 요거 신재로, 여기 요 자리가 신재로 포장하면 돼요. 요 자리가 신재로 포장. 네, 구재 긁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섞어서 이거 오전하고 위에다 더 덮어 씌우는 거죠. 하, 그렇게 하면은, 그죠? 음, 이게 결론에 가서 어떻게 써야 돼요? 어, 아스콘 포장에 파손 형태별 보수 공법의 선정, 그죠? 예. 이건 아스콘 포장 파손에 대한 보수 얘기니까, 그죠? 파손 형태. 그래서 파손 형태가 뭐가 있다 그랬어요, 아까? 뭐가 있다 그랬죠? 대표적인 게 소성 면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박리가 있고, 세 번째 마모가 있고, 박리에는 stripping이 있다 그랬고요. 스트립쇼. 그 다음에 마모에는 leveling, 그 다음에 폴리싱, 그 다음에 스케일링, 그죠? 이런 경우에는 repave remix를 한다고, repave remix로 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aging이 있고, 다섯 번째 뭐가 있죠? Leveling, scaling, polishing, bump, 혹이 나왔어. 예. 그 다음 또 뭐가 있었죠? Aging, pothole, 예. Pothole이 있었어요.
그죠? 이런 경우는 주로 seal coat, carpet coat, sealant를 갖다 쳐바르는 거예요. Armor coat, 이겹, 아마라는 건 이겹으로 코팅하는 거예요. Armor coat. Stripping, stripping, 깜짝 벗겨졌다. <laughs> 어떻게? 요거는 repave remix도 할 수도 있고요. 그냥 절삭 overlay 할 수도 있고, 요렇게 할 수도 있고, 요렇게 할 수도 있고. 요거는 어, seal coat 할 수도 있고, 가진 게 돈 몇 개 없다? 그리고 overlay 더 씌우게 할 수도 있고, 더 씌우게 할 수도 있고. 그렇죠? Aging, 노화현상이 생겼다. 노화현상이라는 건 아주 그냥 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overlay 더 씌우게 하는 거예요. 혹이 생겼어. 음, 요거는 절삭 overlay 하는 거예요. 혹이 생겼으면 잘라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overlay 한다고 쓰는 거예요. 내 마음이 아니라. 네, pothole 구멍이 생겼어요. 그죠? 이건 V카트 하고요. 우리가 sealant로 채우는 거예요. sealant로 채운다. 가진 게 돈 밖에 없다? Overlay 더 씌우게 돼요. 더 씌우게 하면 된다. 그죠? 네. 그래서 이거는 아스콘 포장에 대한 보수 얘기에 하니까 결론에다가 한 번 내용을 계속 써먹는 거예요. 여기다 쓰는 말은 사실 내가 이렇게 썼지만 이게 폐표 오버 재절리 충절전 얘기한 거예요. 이게 충전공법이에요. 구멍이 생겼어요. 이건 충전공법이에요. 충절전, 충전공법. 그렇죠? 근데 충전이고 지랄이고 overlay 더 씌우기 제일 많이 하죠. 응? Overlay 더 씌우기 많이 하죠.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돈이 덜 드는 거예요. Overlay 더 씌우기를 자주 해야 돼요. 이게. 이거 소성변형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난번에 일 교시 rotting, 그러니까 놀래 자빠져가지고 뭔지 몰라서 못 쓴 사람들이 많잖아요. 소성 변형을 영어로 또 뭐라 그러냐? Plastic deformation이라고 그래요. Deformation. 소성의 반대가 응력 변형 곡선에서, 그죠? 이렇게 고무줄 잡아당겼다 탁 나니까 원위치가 된 거를 탄성이라고요. 어? 또 이렇게 그리나? 잡아당겼다 딱 나는데 원위치가 안 들어가고 변형이 이만큼 남는 거야. 어. 이걸 갖다가 소성이라. 소성이라는 건 한번 발로 밟아가는데 바퀴 자국으로 팍 누르는데 푹 들어가니 나오질 않고 그냥 오목 이렇게 패인, 바퀴 자국 패임이 그대로 남는 거야. 이만큼을 소성 변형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Surface Recycling. 그 다음에 그 이백이십사 쪽에 보시면은 아스콘 포장의 파손 형태별 보수 방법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늘 얘기한 이백이십사 쪽에 같이 한번 따라 하실래요? 맨 하단에 그 색깔 칠하시고요. 소성 변형, bump, 홍반영으로 소성 올리는 거, 침하, faulting이라고 했죠. Faulting, F A U L T I N G, faulting, flush. 이거는 포장 표면으로, flush는 포장 표면으로 아스팔트가 스며 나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Flush, 스며 나와. 예, 그래서 flush라는 게 flush. 불 켜는 플래시가 아니고요. 음, 아스팔트가 스며 나오는 거를 flushing이라고 해요. 고온에서 아스팔트가 스며 나와. 나오는 현상. 이걸 갖다 우리가 flush라고 해요. Flush. 예, 이럴 때는 seal coat 하는 거예요. 이거. 그죠? Flush라는 게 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polishing, scaling, pothole, stripping, 노화, pothole, stripping, 노화. 박리인데 붕괴라고 하면 되지. 예, 그 다음에 아스콘 포장의 보수 방법은 patching, 표면 처리, overlay, 재포장, 패피 over 재절리, 충절전. 그렇죠? 예, 그래서 패피 over 재절리, 충절전 가지고 한 페이지. 파손 형태 가지고 한 페이지. 그죠? 네, 피에스아이, 엠씨아이 가지고 한 페이지. 그 다음에 이백이십칠 쪽에 보시면요. 콘크리트 포장의 파손 형태, 국부적 균열, 단차, 변형, 그죠? 예, spalling. 그래가지고 거기에 쭉 돼 있고, 콘크리트 포장의 보수 방법에는 줄눈 실란트로 쑤셔놓는 방법이 있고, patching하는 방법이 있고, 표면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 그죠? Overlay 덧씌우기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초석경, latex modified 콘크리트 때려치는 방법이 있고, 아까 처음에 얘기할 때 white topping 방법이 있다 그랬죠? 예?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시험장에 가는데 아스콘 포장이나 콘크리트 포장에 시험지가 났어요. 파손 형태를 파손 원인과 보수 방법 쓰라고 나왔어. 그럼 아까 얘기한 white topping 그런 걸 대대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White topping 같은 걸 대대적으로 써먹어. 근데 bath, 아까 요 bath 초석경 엘엠씨 포장 이걸 대대적으로 써먹었다. 그러면 이런 데서 고득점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콘크리트 포장의 보수 방법. 아까 white topping이라는 거 이게 참고라는 뜻인데요. White topping도 그죠? 아스콘 포장에 소성 변형이 일어났을 때 뭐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보수 방법이라고 그랬잖아. 예? 이것도 초석경 시멘트를 넣어서 보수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white topping, 요거 초석경 엘엠씨 포장 요런 것들이 시험장에 가서 고득점 하는데 상당히 유효하게 써먹을 수 있고, 용어 하나더라도 그대로 써먹을 수 있는 거고. 예, 그래서 그런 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샷을 하면 좋을 거다, 이런 얘기거든요.